열왕기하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아람의 왕 하사엘과 맞서서 길르앗 라못을 지키다가 아람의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울 때에 아람 사람에게 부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후가 이르되 너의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 알리러 가지 못하게 하라 하니라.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 왕이 거기 누워 있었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이스라엘 망대에 파수꾼 하나가 서 있더니 오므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어 맞이하여 평안하냐 묻게 하라 하는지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물러나라 하니라. 파수꾼이 전하여 이르되 사자가 그들에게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하는지라. 다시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내, 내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를 따르라 하더라. 파수꾼이 또 전하여 이르되 그도 그들에게까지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병거 모는 것이 님시의 손자 예후가 모는 것 같이 미치게 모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하더라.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도망하며 아하시야에게 이르되 아하시야여 반역이로다 하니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 팔 사이를 쏘니 화살이 그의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가 병거 가운데 엎드러진지라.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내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지라 하는지라. 아멘. 아멘.
자, 이제 구 장, 십 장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예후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셔서 어떻게 아합 집을 심판하는지 참 잔인할 정도로 하나님이 막 심판하세요. 이렇게 막. 자, 어제 아침 말씀을 다시 한번 칠 절 말씀하게 칠 절, 칠 절. 자, 구 장 칠 절의 말씀 칠 절부터 십 절까지 같이 읽어봐요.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그랬어요. 엘리사가 제자 한 사람을 보내서 예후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리고 너의 사명은 이것이라고 말씀했어요. 아합의 집을 심판하는 것이다. 여러분, 두 가지 왕이 있어요. 왕이. 하나는 그냥 아버지가 왕이기 때문에 아들이 왕이 되는 게 세습하는 왕이 있어요. 음, 특별히 북왕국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별로 기뻐하지 않는데 아합의 아들 요람이 그냥 왕이 됐어요. 근데 오늘 보니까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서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 왕을 세우는 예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습해서 왕이 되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기름을 부음받고 왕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우리 어머니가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나도 교회를 다닌다. 그냥 모태 신앙이다. 그 되게 중요하지만요, 성령님을 경험하셔야 됩니다. 성령 체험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요람은 왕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운 왕이 아니고 그냥 아버지가 왕이기 때문에 그냥 물려받았는데 못된 짓을 해요. 아버지 닮아가지고 못된 짓을 해요. 하나님께서 그 집안을 심판하시려고 기름 부어 세운 왕이 있어요. 그게 예후입니다. 우리 예후가 칼을 빼는데 그건 배반이 아니고 심판이에요. 잘 보셔야 돼요. 배반은 자기 멋대로 쿠데타를 일으킨 쿠데타가 배반이고, 오늘 예후는 하나님이 사명을 주셔서 심판의 칼을 휘두르고 있어요. 우리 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내게 있게 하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목사 안수 받을 때도 그냥 내가 목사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막 목사, 어른 목사님들이 머리에 손 얹고 안수를 해주죠. 이렇게.
그래서 늘 새벽을 깨울 때마다 성령님 내게 기름 부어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이끌림 받아 살아가게 하옵소서. 내 육신의 생각이 아니고 내 경험이 아니고 세습이 아니고 그냥 이어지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일부터 있을 우리 청년부 수련회 때 그냥 엄마가 믿으니까 아버지가 믿으니까 그냥 믿음의 집안에서 자라서 하나님 만난 경험이 없는 거예요. 그냥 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냥. 이런 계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하나님 만나야 되는 거예요. 오늘 기름 부어 세우셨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오늘 십사 절이죠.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빨간 줄. 자, 사람이 볼 때는 배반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심판입니다. 아합의 집을 심판하려고 예후를 세웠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반기를 든 겁니다. 칼을 뺀 거예요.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아람 왕 하사엘과 맞서서 길르앗 라못을 지키다가, 이제 요람이, 북왕 이스라엘 왕 요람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우다가 부상을 입었어요. 십오 절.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울 때에 아람 사람에게 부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그랬어요. 그때 예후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 도망하여 이스라엘, 이스라엘에게 알리러 가지 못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보안을 지켜야 되니까 가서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십육 절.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 왕이 거기에 누워 있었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자, 요람 왕은 북왕국 이스라엘 왕이고 아하시야는 남유다의 왕인데, 이게 참 중요한 게요, 누구하고 친하냐는 거예요. 누구하고. 오늘 요람이 이제 이렇게 부상당해서 치료하고 있는데 아하시야가 내려왔다가 내일 아침 보면 아하시야도 예후 칼에 죽어요. 내가 누구하고 친하냐는 거예요. 악인과 함께 친하면 나도 망해요. 이단에 빠졌나요? 이만희만 지옥 가는 거 아니에요. 나도 지옥 가요. 그러니까 내가 누구를 만나냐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다 내가 누구와 만나는지, 내가 누가 교제를 하는지. 아하시야 왕은요, 요람 보러 왔다가 죽임당했어요. 잘 읽어봐요. 십칠 절. 이스라엘 망대 파수꾼 하나가 서 있더니 예후의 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어 맞이하여 평안하냐 묻게 하라 그랬어요. 이렇게 파수꾼이 딱 보니까 와, 무리가 말을 타고 오는데, 그래서 요람 왕에게 말했더니 한 사람을 보내서 평안이냐 어째 오냐 그랬더니요. 자, 보세요. 십팔 절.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내게 상관이 있냐, 내 뒤로 물러나라 하니라. 파수꾼이 전하 이르되 사자가 그들에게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아니, 파수꾼을 보내서 맞이했더니 예후가 저리 비키라는 거야.
두 번째 보내요. 십구 절. 다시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내게 상관있냐, 내 뒤를 따르라 그랬어요. 아니, 파수꾼을 보내면, 한 사람 보내면 오질 않아요. 돌아오질 않아요. 이십 절 같이 읽어봐야죠. 파수꾼이 또 전하여 이르되 그도 그들에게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병거 모는 것이 님시의 손자 예후가 모는 것 같이 미치게 모나이다 그랬어요. 뭔가 낌새를 차렸지요. 자꾸 사람 보내도 오질 않으니까. 자, 오늘 첫째로 오늘 예후를 왜 세웠는가? 왜 예후를 이렇게 해요. 네. 우리를 왜 하나님 이 땅에 보내셨는가? 사명을 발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그냥 우리 잘 먹고 잘 살라는 게 아니에요. 네가 먼저 예수 믿었으니까, 구원의 길을 알았으니까 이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를 그냥 부른 게 아니에요. 매일 먹고 사는 문제 매는 게 아니고 정말 천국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내가 믿는 예수님 때문에 천국 가게 됐는데 그 사실을 얘기하라는 거예요. 듣든 아니 듣든. 오늘 예후의 사명은요, 아합의 집, 그 못된 하나님의 선지자들 죽이고 무고한 사람 죽였던 그 아합의 집을 심판하는 게 예후의 사명이에요. 이게 쉬운 게 아니지요. 사람 죽이라는 게 죽이라는데 나도 죽을 수 있지요. 그러나 사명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예하고 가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사람들은 그것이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게 하나님의 사명자들이에요. 근데 요나는 안 그랬지요? 요나는 하나님의 선지자인데, 야, 니느웨 가서 외치라니까 안 갔어요. 아이고, 우리나라를 망한 그 앗수르를 왜 내가 왜 갑니까? 저들은 망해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내 생각으로 내 생각 도망쳤다가 엄청 고난을 당했어요. 그러니까 빨리 순종하십시다. 내 생각으로 해봐야, 내 경험 얘기해봐야 하나님 아무 소용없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예라고 순종하세요. 그럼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우린 잘 안 가려고 그래요. 아이고 하나님, 왜 그 사람 내가 왜 가야 돼요? 아이고 나 싫어요. 나 안 합니다. 그래서 좋은 게 뭐가 있지요? 아무것도 없어요. 얻어 터지기만 해요. 그러니까 내가 가고 싶든 가고 싶지 않든, 그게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하나님의 탁 명령이 떨어지면 순종하십시다. 그러면 누가 하게 하시냐면 하나님이 하게 하세요. 그 훈련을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면서. 아이고, 내가 고집들 안 했다가 막 얻어맞기도 하고, 가기 싫지만 갔다가 하나님의 역사를 보기도 하고, 이런 게 쌓이면요, 하나님 말씀하시면 예, 알았습니다. 즉각 순종하기 시작해요. 그럼 멋진 삶을 사십시다. 자, 두 번째 보세요. 이십일 절, 이십일 절. 요람이 이름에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빨간 줄. 자, 나봇의 토지에서, 나봇의 포도원 기억나세요? 아합 왕이, 요람 왕의 아버지가 이 나봇의 포도원이 왕궁 옆에 있었어요. 근데 채소밭을 하고 싶어갖고 나봇에게 팔으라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조상부터 물려온 이 땅은 그렇게 팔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건 조상부터 물려온 땅이기 때문에 팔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요람왕 아합이, 아버지 아합이요, 이불 뒤집어서 누웠어요. 그랬더니 그 부인 이세벨이 오지요. 여보, 어째 이불 뒤집어 누워있어? 그랬더니 이렇게 말하지요. 내가 저 나봇의 포도원을 달라고 그랬더니 안 줘. 채소 좀 심어 먹고 싶은데. 아, 당신 왕 맞아요? 내가 해결해 줄게. 그리고 그 부인 이세벨이 이 깡패들이죠. 그때는 깡패 막 불러다가 나봇을 죽이고 그 포도원을 뺏었어요. 하나님 말씀했어요. 그렇게 못된 짓 한 거 네가 당한다는 거예요. 오늘 참 놀랍지요? 요람을 죽이려고 하는데 그 나봇의 밭에서 만났다는 거예요. 하나님 정확하세요. 다시 한번 읽어봐요. 이십일 절이요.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이십이 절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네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무슨 평안이야 평안은. 네 어머니 행한 짓을 봐라. 이렇게 막. 자 보세요. 이십삼 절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도망하며 아하시야에게 이르되 아하시야여 반역이로다. 그래서 반역이다. 요람이 볼 때는 반역이지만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심판이에요. 잘 보셔야 돼요. 반역인지 심판인지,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보낸 나를 찔러대는 것인지를 잘 보셔야 돼요. 자, 하나님과 막히면 내 주변에 나를 찔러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근데 우리는 그 사람을 미워해. 그 환경을 싫어해요. 아니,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하나님 몽둥이에요. 빨리 돌이켜야지. 자, 읽어보십시다. 이십사 절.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 팔 사이를 쏘니 화살이 그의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가 병거 가운데 엎드러지라 그랬어요. 누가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하셨지요.
야, 예후가 활을 당겼는데요, 염통을 찔렀어요. 염통을 이렇게 쓰러져 버렸습니다. 이십오 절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뭐라고 말씀해 잘 들어보세요. 이십육 절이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빨간 줄. 자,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 거예요. 세상은 우연한 게 없는 거예요. 다 하나님 말씀한 대로. 오늘 예후가 말하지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잘 들어보라는 거예요. 이십육 절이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다는 거예요. 너 무죄한 나봇, 참 순진한 나봇, 조상적으로 물려온 그 땅이기 때문에 팔 수가 없다고 그랬는데 네가 그를 죽이고 그 나봇의 포도를 빼앗았지. 하나님 보았다네요. 나봇의 피를 그리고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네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빨간 줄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지라 그랬어요. 화살 맞아 죽은 쓰러진 이 요람의 시체를 가져다가 나봇의 밭에 던지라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대로 됩니다. 세상이 막 이렇게 돌아간다고요? 뭐 기후변화? 뭐? 아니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좀 읽어봐요. 마지막 때 말세가 주님 올 때가 되면 처처에 기근과 지진과 난리의 소문들이 요한계시록 하늘의 별들이 떨어지고 난리가 난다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 이상하지 않지. 아, 주님 오실 시간이 임박했구나. 임박했구나. 세상은요, 모르니까 다 난리요. 막 엄청 비가 내리고 막 기온이 올라가고 우리 다 알아요. 아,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 올 때가 임박했구나. 그럼 어떻게 살아야지요? 기름과 등을 준비하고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만일 기름과 등을 준비하지면 홀연히 멸망해요. 홀연히. 그럼 우리는 알 수 있지요. 아, 문 밖에 와 계시구나. 더 기도를 하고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해요. 행한 대로 받습니다. 참 놀라운 사실은요, 그렇게 잔인하게 죽였으면 그대로 받아요. 그대로 이렇게 해. 심은 대로 거두게 하세요. 세상은 마찬가지요. 뭐라고 그래요? 세상 사람들이 콩 심은 데 콩 나고 파 심은 데 파 난다네요. 말은 잘해요. 못된 짓을 해요. 그리고 감옥 안 가려고 그래. 여러분 반드시 가요. 세상에 감옥에 안 가면 저 지옥의 감옥에 갑니다. 이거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에요. 우리는 그렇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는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정확하게 네가 나봇의 피를 흘리고 그 아들의 피를 흘렸지. 요람 그 시체를 그 밭에 던지라는 거예요.
두 가지. 첫째는 하나님께서 내게 사명을 주셨어요. 자, 우리를 부르심은, 우리 땅에 보내심은 그냥 밥 먹고 살다 오라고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마지막 묘비에 뭐라고 쓰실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죽고 났을 때 먹다 죽다라고 쓸 거예요? 얼마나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셨어요? 얼마나 하나님에 충실하셨어요? 나를 보내신 하나님 얼마나 기쁘게 하셨어요? 거기도 써야지. 하나님의 사람 누가 잠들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사람 누가 잠들다고 써야지. 그냥 먹다 죽었어요. 하나님 그렇게 보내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십시다. 나를 보내신 사명을 잘 기억하셔야지. 그것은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따라 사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두 번째, 하나님 반드시 행한 대로 갚으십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떻게 하나님이 살았는지 상이 있을 거잖아요. 상이 이렇게. 네가 적은 일에 충성했냐? 내가 많은 것을 갚아주리라. 잘했다. 와, 이렇게 비가 오는데 새벽 용사가 됐네요. 하나님께서 참 잘했다 그럴 거잖아요. 이야, 수련을 앞두고 자녀들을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새벽을 깨우는 새벽 용사들아 잘했다, 잘했다 그럴 거잖아요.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겠지요. 그냥 평범한 날에 온 것보다 막 비를 뚫고 왔을 때요, 더 은혜가 돼요. 와서 찬송을 불러도 기도를 해도 하나님 말 감싸는 것 같잖아요. 내가 너를 알지. 잘했어, 잘했어. 행한 대로 갚으신 하나님이세요. 세상은 불의한 게 많아요. 죄를 짓고도 감옥 안 가요. 근데 하나님은 정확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두려워서 죄를 안 짓는 거예요. 아니 뭐 사람 눈 속이라면 속일 수 있겠지요. 그러나 불꽃 같은 눈을 보시고 이렇게 이런 그 요람왕을 막 그 아버지 때문에 또 자기도 그렇게 잘못했는데, 이야, 나봇의 포도원 그 밭에 그 시체가 던져졌네요. 다시 한번 읽어봐. 이십육 절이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 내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지라 그랬어요. 천지가 변해도 하나님 말씀 변하잖아요. 하나님 말씀이 인생 교과서가 되셔야 돼요. 세상의 유행을 따라가나요? 세상법을 따라가나요? 수없이 바뀌어요. 수없이 바뀌어요. 하나님 말씀 변하지 않습니다. 뚫어지게 말씀을 보시고 행한 대로 갚으신 하나님 앞에 상을 받도록 살아가십시다. 상을 받도록 살아가셔야지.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이에요. 죽도록 충성해라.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씌워주리라 그랬어요. 베드로전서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어요. 장로들아, 양무리의 본이 되라. 양무리의 본이 되라. 시들지 않는 면류관을 씌워주리라. 아멘이시죠?
그냥 된 거 아니에요. 직분자는 그냥 된 게 아니에요. 양무리의 본이 되라. 내가 시들지 않는 면류관을 씌워주리라. 상을 받으셔야지. 멋지게 사십시다. 멋지게 살아요. 오늘도 사명을 따라 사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셔서 하나님 주는 상을 받으십시다. 행한 대로 갚아주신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웁니다. 또한 늘 살아갑니다. 주님 앞에 멋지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다가 복을 받으시고 주님 오라 하시는 날 영원한 천국 가십시다. 영원한 천국 가셔야 돼요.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